안녕하세요. 찬마루 복지사 윤쌤이에요. 오늘은 약국 일만 오천 원 세트로 얼굴 당김을 진짜로 줄이는 법, 허풍은 빼고 효과만 남겨서 알려드릴게요. 십 초 안에 핵심부터 드릴게요. 세안하고 수분 에센스를 먼저 바르고 그 위를 바세린으로 아주 얇게 덮는다. 이 두 가지만 제대로 하면 이, 삼 주부터 만졌을 때 촉촉함이 달라집니다. 바세린만 혹은 수분 제형만은 반쪽이에요. 오늘은 얼마나, 어디에, 언제 바르면 되는지 피부 타입별로 실수 없이 적용하는 법까지 같이 가요. 왜 수분 바세린인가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 겉층 사이사이에 틈이 생겨 물기가 쉽게 날아가요. 그래서 좋은 크림을 발라도 금세 당기죠. 해결책은 단순해요. 첫째, 물부터 채우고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같은 수분 제형. 둘째, 그 물이 새지 않게 뚜껑을 덮는 것, 바세린의 막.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순서예요. 비닐을 깔고 물을 붓지 않듯이 바세린을 먼저 바르면 수분이 못 스며듭니다. 늘 수분 바세린입니다. 준비물은 두 가지면 충분해요. 약국, 마트에서 히알루론산 또는 세라마이드 적힌 수분 에센스, 크림 하나 만 이만 원대면 충분와 바세린 오천 원 내외. 히알루론산은 공기 피부에서 물을 끌어당기는 가습기 역할을 하고 세라마이드는 벽돌 사이 시멘트처럼 장벽을 도와요. 비싼 브랜드가 답이 아니라 원리를 지키는 게 답입니다. 오늘 밤 바로 해보는 삼 분 루틴. 세수 끝내고 거울 앞에서 저랑 같이 손으로 따라해보세요. 세안은 미지근한 물로 거품낸 세안제로 삼십 초만 부드럽게. 수건은 꾹꾹 눌러 물기만 찍어냅니다. 이 분 안에 수분 채우기. 에센스는 콩알 반 크기만 손바닥에 펴요. 볼부터 시작해 이마, 턱, 눈가, 입가, 목, 손등까지 톡톡 두드려 얇게 입힙니다. 문지르기보다는 두드리기가 흡수에 유리해요. 그 다음 일 분 안에 바세린 덮기. 바세린은 작은 쌀알 한 톨만 손바닥 열로 녹여 기름 막처럼 얇게. 볼, 눈가, 입가 위주로 살살, 코, 이마, 티존은 아주 소량 또는 생략, 목, 손 등 팔꿈치, 무릎은 충분히 괜찮습니다. 오 분 쉬기. 양손으로 얼굴을 감싸 온기로 눌러주면 끈적임이 줄고 흡수가 빨라져요. 여기까지 총 삼 분, 쉬는 오 분. 오늘 밤부터 하시면 이, 삼 주의 당김이 먼저 줄고 육, 팔 주에 화장 먹는 느낌이 달라져요. 양, 부위, 시간이 결과를 가릅니다.
양은 욕심내지 말고 피부가 한 번에 받는 만큼만. 수분은 콩알 반, 바세린은 쌀알 한 톨이 기준이에요. 부위는 건조한 곳 중심, 볼, 눈가, 입가, 목, 손 등. T존은 얇게 혹은 생략. 시간은 밤 백이십만 골든타임 같은 고정 공식보다 매일 같은 시간에 충분히 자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수면이 피부 재생의 기본이에요. 피부 타입에 맞춘 안전한 변형. 생활 건조형, 팔꿈치, 무릎, 손등 하얗게 일어남, 일주일 이 번, 수분, 바세린을 좀 더 도톰하게 올리고 비닐랩 십 분 흡수력이 확 달라집니다. 손은 듬뿍 바르고 면장갑 끼고 주무세요. 민감, 홍조형, 금방 따가움, 붉어짐, 무향, 무알코올 표시된 제품으로 새 제품은 팔 안쪽에 하루 패치 테스트 후 얼굴에. 바세린이 부담되면 스쿠알란 같은 가벼운 오일을 쌀알 반톨만. 지성 여드름 경향, T존 뾰루지, 바세린은 T존 생략하고 볼, 눈가만 아주 얇게. 아침에는 바세린 없이 가벼운 수분, 자외선 차단제로 끝내세요. 루틴 초보형, 처음 이 주일은 얼굴만, 휴대폰 타이머로 이 분, 일 분 지키는 연습부터, 익숙해지면 목, 손 등 추가, 시작 한 개월, 삼 개월 같은 조명 셀프 사진으로 변화를 확인하세요. 생활 습관이 반을 먹어요. 세안은 미지근하게, 거품 삼십 초, 수건은 문지르기 말고 톡톡. 자외선은 실내 창가도 들어옵니다. 손등과 목까지 함께. 실내 습도 사십, 오십 퍼센트 유지, 가습기가 없으면 빨래 실내 건조, 물그릇도 도움이 됩니다. 수면은 늦게까지 버티는 것보다 규칙적인 취침이 우선. 높은 베개는 목주름을 만들 수 있어요. 주먹 하나 높이가 적당합니다. 스마트폰은 눈높이로 삼십 분마다 목 스트레칭. 턱선과 혈류에 좋습니다. 자주 받는 질문 사실대로 답해요. 바세린 정말 안전한가요? 전반적으로 안전하지만 두껍게 바르면 모낭염, 뾰루지가 날 수 있어요. 오늘처럼 얇게 부위 조절이 핵심입니다. 상처에 다른 연고를 바르는 중이라면 겹쳐 바르지 말기. 약 먹는데 문제 없나요? 혈압, 당뇨, 지질약 복용과는 대체로 무관해요. 다만 당뇨로 상처 회복이 느린 분은 상처 부위 사용 전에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삼 개월이면 이십 년 어려 보인다는 진짜예요? 촉촉함, 결, 탄력감이 좋아지는 건 현실적이에요. 하지만 나이 되돌리기 같은 표현은 광고 문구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과장을 빼고 꾸준함으로 바뀌는 질감을 목표로 해요. 히알루론산이 물을 천 배 먹는다는 말은요? 제형 분자량 환경에 따라 달라져요. 중요한 건 세안 직후 바르는 타이밍과 바세린으로 탈출구를 막는 순서입니다. 경고 신호도 기억하세요. 바른 뒤 심한 붉어짐, 가려움, 물집, 진물이 생기면 즉시 중지하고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건선, 지루피부염, 심한 아토피, 오래가는 다리 피부염은 약물 병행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체크리스트 따라하기. 에센스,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바세린 준비. 세안 뒤 이 분 안에 수분, 그 다음 일 분 안에 바세린, 양은 콩알 반쌀알 한 톨. 이 주일은 얼굴만, 삼, 사 주 차에 목, 손등까지. 자외선, 습도, 수면 자세, 생활 네 가지를 같이. 윤쌤 정말 달라질까요? 네. 이, 삼 주면 당김이 줄고 육, 팔 주면 화장 먹는 느낌이 달라져요. 삼 개월이면 사진으로 봐도 윤기결이 달라집니다. 비싼 것보다 꾸준함이 이깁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루틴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하시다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세안 후 이 분, 그 다음 일 분, 이 한 줄만 기억하셔도 절반은 끝났습니다. 저는 찬마루 복지사 윤쌤이었고요. 다음에도 중장년 피부와 건강에 진짜 도움되는 방식으로 다시 올게요. 건강하게 촉촉하게 우리 꾸준히 가요.